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은 사진강의 다섯 번째 시간, 조리개가 뭐예요? 즉 빛이 통과하는 비밀의 문이라는 그런 제목으로 공부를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빛을 조절하는 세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첫째 조리개, 둘째 셔터스피드, 셋째 아이에스오, 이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오늘은 첫 시간으로 조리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카메라에서 적용되는 조리개는 빛을 조절하여 필름이든 디지털 기억 장치든 그곳에 피사체의 상이 잘 맺히도록 빛을 조절하는 장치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우리가 사람의 눈에 홍채와 비슷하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태양빛이 너무 밝으면 눈이 작아지게 되죠. 또 어둡게 되면 눈을 크게 떠서 그 사물을 잘 볼 수 있도록 여는 그런 원리와 비슷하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리개의 역할은 사진의 노출, 즉 빛의 조절을 하고요. 피사계의 심도를 조절합니다. 조리개는 F 수치로 설명하는데요. F는 Focal Length, 초점거리라고 합니다. 초점거리는 렌즈에서 카메라 센서까지의 거리를 나타내는데요. 수치로는 f 일 점 이, 일 점 사, 일 점 팔, 뭐 십일, 십육, 이십이 이렇게까지 표시가 되고요. F 값이 크면 조리개가 작아져서 빛이 들어오는 구멍이 작아집니다. 즉 F 값이 작으면 빛이 많이 들어와서 밝고 피사체의 배경이 흐려지고, F 값이 크면 빛이 적게 들어와서 어둡고 피사체의 배경이 선명해집니다. 자, 그러면 F 값이 왜 그러냐 하면 F 값은 F 원래는 분수 사분의 일, F 팔분의 일로 표시가 되는데요. 네 개를 나눈 것과 여덟 개 나눈 것 중 어느 쪽이 클까요? 네, 역시 사분의 일이 크겠죠. 그래서 이와 같은 위치로 사분의 일, 팔분의 일로 하면 숫자가 클수록 들어오는 구멍이 작고 작을수록 커지는 그런 넓어지는 원리입니다. 참고로 피사체가 맺히는 센서의 빛을 받는 양은 초점거리와 조리개의 지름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데요. 또한 조리개 값이 작을수록 제작비가 많이 들어가 비교적 가격이 비싸고, 조리개 값이 크면 가격이 비교적 저렴한 편입니다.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아웃포커싱을 잘 나타내려면 첫째, 조리개를 개방하고, 둘째, 피사체와 배경을 멀리하고, 셋째, 피사체를 가까이에서 촬영을 하면 됩니다. 아웃포커스는 다음 강의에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조리개는 렌즈를 통해서 이미지를 맺히는 센서까지 들어오는 빛을 조절하는 장치고, F로 표시하고 숫자가 크면 조리개가 좁아져서 빛이 작게 들어오고 심도가 깊어지고, 숫자가 작으면 조리개가 넓어져서 빛이 많이 들어오고 피사계 심도가 얕아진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야외나 밝은 곳에서 눈을 작게 뜨고 어두운 곳에서 눈을 크게 뜨는 이치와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팁을 드리면 조리개를 개방할 경우 발생되는 현상은 첫째, 빛의 양이 많아져서 밝고 심도가 얇아지고, 둘째, 아웃포커싱이 잘 되며, 셋째, 빛 갈라짐, 야경에서 빛 갈라짐이 덜하고, 넷째, 해상력이 다소 떨어집니다. 또 다섯째, 색수차가 발생을 하고요. 여섯째, vignetting이 발생을 하고, 일곱째, 보케 모양이 변화가 됩니다. 조리개, 빛을 통과하는 비밀의 문, 잘 아시겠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김응수티비의 김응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